슝. 자, 오늘의 메뉴는 요가 아니고요. 자, 오늘은 신메뉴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의 메뉴는 요는 생략을 하고, 자, 오늘은 깐따삐야가 방송에서 자주 안 했던 방송이에요. 뭐 도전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햄채 몇이라는 그런 주제를 갖고 방송을 진행을 합니다. 오늘은 불고기 버거 총 6개를 준비를 해봤고, 평소에 깐따삐야님 햄채 몇이에요? 이런 질문들이 가장 많았기 때문에 오늘 과연 깐따삐야가 총 6개를 먹을 수 있을까? 아니면 그 이상 먹을 수 있을까? 한번 여러분들한테 음료수 딸고 보여드릴게요. 깐따님, 그 상의 군용 난닝구인가요? 아니에요. 예, 그냥 뭐 집에서 편하게 입는 거예요. <laughs> 그만 물어봐, 아들아. 오늘 햄채 몇이 더 중요한 거 아니겠냐? 니네 궁금하잖아. 자, 펩시를 따라놓고 일단 불고기 버거. 뭐 이거 다들 내용물 아시죠? 요즘 불고기 버거 수준 알려드릴까요? 와, 진짜 개창렬이다. 이게 4,000원짜리다, 아들아. 4,000원짜리. 심각하다, 심각해. 야, 니네들은 몇 개 먹냐, 아들아? 진짜 궁금한데 몇 개 먹어? 근데 롯데리아에서는 한우 불고기하고 이게 제일 맛있어. 저거 매점에서 팔던 1,000원짜리 같은데, 야, 롯데리아 가서 따져. 저 정도 크기면 3개는 먹어요. 아, 4개. 평균이 3, 4개네, 친구들. 평균이 3, 4개. 말투 너무 동네 형 같아서 좋다. 아유, 자주 와요, 감전아꾸님. 아, 이 불고기 버거는 여러분들 그 불고기 소스가 최고야. 딱 그 불고기 소스 간장 맛 나고 데리야끼 나는 그 느낌. 솔직히 게장 세이것이야? 야, 미안한데 나는 푸파는 아니야. 그냥 먹는 거야, 친구들 소통하면서. 이해해줘. 불고기 버거가 제일 무난함. 버거킹이나 와퍼 이런 걸로 하면은 솔직히 못 먹을 것 같아요. 데리버거나 요런 류는 먹을 수 있죠. 일단 하나 클리어. 왜 감자가 없어? 오늘은 햄채 몇 방송이야, 아들아. 이해를 해줘. 자, 두 개째. 둘은. 와, 씹창렬이다, 진짜.
나도 도전해봐야겠다. 네, 한번 도전들 해보세요. 네, 롯데리아 뭐 불고기 버거는, 네, 많이들 쉽게 구할 수 있는 거니까. 왠지 불안하다 다 못 드실 것 같은데, 내가 유튜브에서 햄채맛 방송을 몇 개 봤어. 불고기 버거로. 평균이 이제 먹방 BJ들 7개 정도 먹더라고. 많이 먹으면은 10개, 뭐 8개, 뭐 이 정도고, 평균이 7개더라고. 편의점 햄버거가 퀄이 더 낫겠다. 크기 자체가 너무 작긴 해, 내가 봐도. 여러분들, 그래서 벤쭈님이 대단한 거야 하는데, 야, 벤쭈님은 뭐 10개 가지고 되겠냐? 난 개인적으로 롯데리아에서 여러분들 맛있는 게 뭐냐? 난 새우버거를 되게 좋아해. 그 새우버거 여러분들, 그 특유의 맛이 있거든요? 새우버거를 저는 되게 좋아합니다. 여러분들 어떤 거 좋아하세요? 한우랑 아재버거? 불고기버거? 여기 새로 나온 거 버거를 벌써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네. 티렉스 버거. 네, 저는 뭐 대식가는 아니에요. 핫크리스피 버거. 새우는 롯데리아야. 한우 근데 바뀌지 않았나요? 모르겠어요. 저는 한우버거 자주 먹는데 그렇게 크게 바뀐 건 모르겠어요. 자, 2개 클리어. 자, 이제 3개째. 세게. 라이스버거가 내 인생 버거야. 야, 혹시 니네 리브샌드라고 아는 사람 있냐? 그걸 지금 단종됐나? 나 어렸을 때 리브샌드라고 있었어. 그게 그렇게 맛있었어. 불갈비 버거하고 리브샌드가 있었는데 요즘 나오나 안 나오나 모르겠네요. 워낙 롯데리아도 자주 이제 신메뉴가 나오니까. 리브샌드 아직도 나와요? 알아, 친구들? 아, 리브샌드 오졌어. 제일 좋아하는 최애 버거였어. 길다란 거 있잖아. 옛날에 한스밴드라고 있어. <laughs> 되게 그 자매 이제 컨셉의 그런 밴드가 있었는데 걔네들이 남희석하고 맨날 선전했지. 막 길쭉해가지고. 라이스버거하고 불새버거도 맛있어. 불새.
지금 여러분들 3개째 먹고 있네요. 아, 친구들아 말하면서 3개째 먹고 있어요. 솔까 롯데리아는 양념감자 빠리지 인정? 근데 나 감자는 솔직하게 파파이스 미만 잡 아니냐, 야들아? 요즘에는 워낙 평준화가 많이 됐긴 했는데 요즘 파파이스가 많이 없어졌어. 거의 찾아보기 힘든데 파파이스 감자가 진짜 진리야. 맘스터치하고 그쪽이 맛있던데. 감기는 파파이스지. 아시는 분들이 있다니까요. 아, 오늘 햄버거 먹방 하니까 왜 이렇게 그냥 화력 보소. 앞으로 이런 거 자주 해야겠다. 니네들이 그 자주 먹는 거니까. 반응 봐. 내 방송 원래 이렇지 않은데 돗대기 시장 됐네. 무슨 남대문 시장 됐어. 솔직히 이제 맘스터치가 진리야. 맘스터치 그 싸이버거하고 하나 더 있잖아. 되게 맛있는 거. 진짜 맛있던데. 깐따형 어제 술 먹방하고 몇 시에 일어났어? 오늘 12시에요. 네, 12시에 일어나서 해장하러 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갔어요. 오늘 니들하고 맥주 4,500 먹었어요. 옷 때문에 PX 온 것 같다. 야, 집에서 야들아 편하게 입는 거야. 군대에서 이거 뿌려온 거 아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세 개를 클리어. 아, 오늘 컨셉 그거 아니야, 야들아. 보급 티셔츠 아니야. <laughs> 하지마. 오늘 아니라고. 집에서 편하게 입는 거야. 좀 나 좀 편하게 방송 좀 하자. 집구석에서. 내 조명 하나 있으면 되지. 아니야, 야들아. 그런 거 아니야. 오해 마라, 야들아. 이거 입고 축구해야 될 것 같아? 병장 축구? 아니야. <laughs> 다들 왜 그럴까? 식판에다가 무슨 뭐 군대리아 받는 것 같냐? 아니야, 야들아. 무슨 빵에다가 무슨 잼을 발라. 아, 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지긋지긋하니까. 자, 이제 4개째. 두둥. 아직까지는 뭐 여유가 있습니다. 솔직하게 얘기하면 하나도 안 배불러요. <laughs> 우유 빼라고? <laughs> 그만해. 야들아, 그만들 좀 해. 아주 이 새끼는 군대 얘기만 나오면 그냥 대동단결이야. 근데 야들아, 군대리아는 그게 맛있어. 요즘에 이제 샐러드 소스가 없는데 옛날에는 되게 달짝지근한 샐러드 소스를 식판에다 퍼줬다? 그거랑 잼하고 같이 비벼 먹으면 존나 맛있어. 혹시 아는 사람? 07, 제가 07 8월이거든요? 그때 시즌에만 해도 나왔어, 샐러드 소스. 뭐 단순히 뭐 여러분들 뭐 양배추의 그 마요네즈가 아니고 샐러드를 한 숟가락 딱 던져주면은 거기에다가 뭔 줄 알아? 야들아? 그 달달하면서 뭐 레트로 약간 좀 샐러드라고 해야 되나? 그게 진짜 맛있어. 근데 요즘 단종됐다고 하더라고. 네, 그래서 최근에 사고 싶어가지고 찾아보니까 인터넷에서도 안 팔아요. 끝났대요, 그 업체가. 진짜 맛있는데. 가끔 샐러드 햄 씹힐 때 개꿀. 10인정. 진짜 맛있어. 그리고 여러분들, 일반 샐러드하고 완전 틀려요. 마카로니 들어있고, 옥수수 들어있고, 뭔가 느낌이 있어. 거기에 삶은 계란 비비면 개꿀이야? 야들아, 니네는 군대리아 집에서 막 이렇게 해먹어보고 이러진 않지? 군대 추억을 생각해서. 아, 오늘 채팅 화력 보소, 그냥. 반은 그냥 예비군 새끼들이고, 반은 그냥 여성분들이나 뭐, 롯데리아 그냥 좋아하시는 분들이 햄버거. 와, 화력 보소, 그냥. 누가 보면 오늘 한 1000명 보는 줄 알겠다. 실상은 1000명은 아니야, 아들아. 500명 딸이야, 오늘. 치킨 방송 같네. 불고기 패티에 딱딱한 뼈다구 씹히는 거 모르면은 <laughs> 후구 있나? <laughs> 무슨 이렇게 디테일하게 느끼냐? 무슨 뭐 네가 셰프냐? 아. 뭐 이연복 셰프도 아니고 무슨 재료까지 그냥 맞추려고 해. 다음에는 신전 떡볶이도 해봐요. 알겠습니다. 오늘 제가 방송 반응을 보니까 여러분들이 익숙한 메뉴를 되게 좋아하네. 127님 또 한 개 고맙습니다. 자, 4개째 다 먹었고요. 자, 이제 5개째. 누둥. 다시 한번 지금 온 친구들을 위해서 요즘 불고기 버거의 실상. 이게 4,000원짜리 퀄리티. 참 창렬이죠. 네, 크게 한번 보여드리죠. <laughs> 캠바를 활용 안 한 제 얼굴과 사이즈. 와, 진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냥. 와, 진짜 작다. 원래 이렇게 불고기 버거가 작지 않았죠? 예, 옛날에는. 하, 진짜 개창렬이다.
아, 솔직하게 버거킹 니만 잡이야. 저도 버거킹의 와퍼를 제일 좋아해요. 패티 자체가 거의 넘사죠. 그냥 수제 느낌 나면서 거의 넘사지. 맘스터치는 이제 치킨버거류가 맛있고, 싸이버거나. 예, 오늘 6개 시켰어요. 평균 유튜버들이 7개를 먹길래 저는 많이는 못 먹기 때문에 1개를 뺐어요. 불고기 버거는 할인할 때만 사 먹어야 돼. 아, 또 우리 양평폴더님 4,000원. 네, 40개. 햄버거밥 고맙습니다. 1개. 야, 그럼 니네들은 최고의 브랜드는 어디야? 나는 버거킹. 여기 계신 분들, 여기 시청자분들은 최고의 햄버거 우리나라 토종 브랜드는 어디야? 친구들아, 뭐 이상한 막 크라제버거 이런 거 얘기하지 말고, 외국 버거 말고 막 맘스터치? 맥도날드? 가장 무난한 거 뭐 말해, 친구들. 가장 많이 먹는 거. 맘스터치? 야, 요즘 맘스터치가 엄청 많이 대전에도 생겼거든요? 은근히 강세네. 매니아들은 맘스터치 좋아하네. 도니도니 버거? 버거킹? 미스 송버거는 뭐예요? 맥도날드? 다들 내가 보니까 맘스터치가 은근히 많고, 이제 버거킹은 뭐 그냥 뭐 넘사고, 그런 것 같아. 지금 여러분들 5개째. 밥버거? 근데 밥버거는 솔직히 좀 많이 물려. 햄버거보다는 그냥 밥용이지. 맛있다. 먹겠는데? 솔직히 6개는 가뿐하다, 가뿐해. 자, 마지막 1개. 6개. 두둥. 졸라 배불러 보여. 전혀 안 배불러. 난 원래 오늘 여러분들하고 많이 먹으려고 한 게 아니고, 그냥 할 게 없어가지고 그냥 이빨 털라고 한 거야. 그래서 일부러 천천히 먹고 있는겨. 난 배부르면 안 먹어, 야들아. 내 스타일 알잖아. 하나도 안 배부른데? 이거보다 한 개는 더 먹을 것 같아. 7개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7개 넘어가고 8개쯤에서 이게 좀 이럴 것 같아, 약간. 뭔 말인지 알지? 이렇게 많이 먹으면은 이렇게 넘어오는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 다음에는 제가 한번 10개를 한번 시켜서 진검승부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10개는 못 먹어. 한 8개에서 GG치지 않을까. 불고기 버거가 너무 작아. 진짜 작아요. 엄청 작아요. 안에 준 게 없어. 오늘은 튜토리얼까지만. 그래요. 다음엔 여러분들 싸이버거를 한번 갑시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맘스터치에 싸이버거 한 10개나 8개 깔아놓고 할게요. 근데 그건 좀 배불릴 수 있을 것 같아, 닭이라. 불고기는 소스 맛이지. 10인정. 그래서 이제 불고기를 가장 좋아하죠. 싸이버거는 <laughs> 7개 먹어도 힘들 것 같은데, 그러게, 그거는 패티가 상당히 두꺼우니까, 닭 패티가. 맘스터치 화이트 갈릭버거 개졸맛 10인정. 내가 아까 저거 얘기하려고 했어. 화이트 갈릭버거. 거의 뭐 이제 다 먹어가네요, 친구들. 이제 뭐 여유있게 먹겠습니다. 6개는 진짜 그냥 먹는구나. 야, 내가 이 정도 먹으면은 일반 성인분들 7개 먹겠어요. 제가 진짜 먹방 BJ를 떠나서 절대 그렇게 많이 못 먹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이제 한번 살을 빼고 이제 정지 기간 사이에 엄청 이제 좀 위가 작아졌어요. 그래서 요즘에 많이 못 먹는데, 제가 이 정도로 여유있게 먹을 정도면은 한 7개 먹겠다. 여성분들은 한 4개 정도 먹을 것 같고. 네, 유은님 안녕하세요. 하나도 안 배불러. 6개는 그냥 진짜 그냥 뭐 간단하네. 맛있다. 근데 간만에 햄버거 먹으니까 불고기 버거 맛있네요. 저는 오늘 6개 여러분들, 우리 친구들하고 <laughs> 주구장창 햄버거 얘기만 하고서 클리어를 해봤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재미삼아서 <laughs> 한번 도전해보세요.